포이멘 칼럼 요한계시록 라이프스터디 요약 열두 번째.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계시록 라이프 스터디를 요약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서머나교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머나교회. 서머나교회는 고난받는 교회였으며 일 세기 후반부터 사 세기 초까지 로마 제국의 박해 아래 있던 교회를 예시합니다. 이 박해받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달콤함과 향기 안에서 고난을 겪었습니다. 서머나교회는 그리스도 자신이 겪으셨던 것처럼 고난을 겪었으며 그분의 고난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진실로 예수의 간증이었습니다. 처음과 마지막이신 분. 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주님은 고난받는 서머나 교회에게 자신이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고난을 당할 때 주님이 처음과 마지막이시요 영구히 존재하는 분이시요 불변하는 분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만유가 그분의 통제 아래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유형의 고난에 의해서도 좌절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반드시 모든 고난을 통과하고 그 끝에 이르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머리이신 주님이 처음과 마지막이시기 때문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 팔 절에서 주님은 자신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사망 안으로 들어가셨지만 사망이 그분을 잡아둘 수 없었습니다. 서머나 교회가 아무리 심한 박해를 받아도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이 있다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이나 박해가 할 수 있는 것은 기껏해야 죽이는 것뿐입니다. 박해로 인한 죽음 다음에는 부활이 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부활에 이르는 입구입니다. 내가 사망 안으로 들어갔을 때 나는 부활의 입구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 설 때 우리는 이렇게 선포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부활의 문 안으로 들어가고 있다. 환난. 이 장 구 절에서 주님은 서머나교회의 환난에 대해서 언급하셨습니다. 환난은 교회에 대한 생명의 시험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을 체험하고 누리는 정도는 오직 환난에 의해서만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 교회가 환난을 당하게 허락하시는 주님의 목적은 그분의 부활 생명이 사망을 이긴다는 것을 간증하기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교회로 하여금 그분의 생명의 풍성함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환난은 교회에게 귀중한 것입니다.
풍족. 이 장 구 절에서 고난받는 교회는 물질에 있어서는 가난했으나 주님 안에서는 그분의 생명으로 풍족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풍성함으로 이끄는 수단입니다. 우리가 환난당하고 가난을 겪을수록 더욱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유해집니다. 사탄의 회당에 속한 유대인들의 비방. 이 장 구 절에서 고난은 사단의 회당에 속한 믿지 않는 유대인들로부터 왔습니다. 유대교도들은 육신 안에서는 유대인이지만 영적으로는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이 자칭 유대인이라고 부르지만 실은 사단의 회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당은 주 예수님을 박해했고 사도들과 교회들을 박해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그들을 사단의 회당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적인 사람들이 주의 회복 안에 있는 교회들을 비방합니다. 종교는 교회를 손상시키려고 항상 정치를 이용해 왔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는 생명의 면류관. 십 절에서 우리는 이기는 자에게 주는 약속을 봅니다. 그것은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부터 뛰어난 부활을 획득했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십일 절에서 주님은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결코 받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서신에서 이긴다는 것은 죽기까지 충성함으로 핍박을 이긴다는 뜻입니다. 이기는 자들은 핍박 아래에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충성을 통해 죽음을 이겼고 하나님에 의해 다뤄질 것이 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생명의 면류관으로 보상받게 될 것이며 부활 후의 죽음, 곧 둘째 사망에 의해 더 이상 손상되거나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대에 이기는 자가 아니라면 다음 시대의 둘째 사망의 해를 받을 것입니다. 둘째 사망의 해는 멸망한다거나 파멸할 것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천년 동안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는 뜻입니다. 아멘.